먼저 멤버십 가입으로 후원해 주신 영빈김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저 성남시 분당의 아파트 오늘 입찰을 했죠. 그래서 낙찰, 낙찰가 분석과 앞으로 나오는 물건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성남시 분당구 수내동 아파트가 경매가 나왔습니다. 이십억짜리가 구억 팔천. 얼마 전에 영상에도 아마 소개했던 물건으로 기억이 됩니다. 이십억짜리가 뭐 떨어지고 떨어지고 십사억에서 유찰되고 구억 팔천에 나왔던 물건입니다. 뭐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느냐 없느냐 뭐 조사를 한번 해보라고 했죠. 그런데 구억 팔천짜리가 십육억 삼천만 원에 낙찰됐습니다. 최땡땡 씨가 낙찰받았는데 이 금액은 두 가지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아마 요 채권자가 칸 에셋 대부인데 뭐 조은저축은행 그리고 질권이 설정된 것을 봤을 때는 채권이 양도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요 금액으로 낙찰받은 사람은 채권을 양도받은 사람이 방어입찰 차원에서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대충 봐서 요 십팔억 설정했으면 십오억 대출받은 걸로 보입니다. 조은저축은행에서 청구은행이 십오억이다. 뭐 채권 인수를 했다면 뭐 요금액 언저리겠죠? 제가 보기에는 비싸게 인수를 했다. 요금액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고가에 낙찰 받았을 수도 있다. 아니면, 아니면 생각 없는 사람이 퍽 썼을 수도 있다. 저는 채권 양도를 받은 사람이 낙찰을 받았던, 생각 없는 사람이 퍽 낙찰을 받았던 미납한다고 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난 기일 입찰 금액이 십사억, 이번에 최저 매각대금이 구억 팔천, 그런데 십육억 삼천. 지금이 부동산이 뭐 상승기도 아니고 뭐 계속 떨어진다 떨어진다 하는데 지난 가격보다 높게 낙찰됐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지난번 십오억 천삼백에 산 사람도 돈을 안 냈습니다.
단독으로 낙찰받은 사람도. 그런데 구억 팔천인데 십육억 삼천을 쓰고 잔금을 낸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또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요 세입자 있죠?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전입신고된 사람, 세입자인지 뭐 소유자와 친인척 관계인지는 확인이 되지 않고 있으나 어쨌든 선순위 전입자이기 때문에 확인을 해봐야 된다. 물론 무상거주 확인서는 제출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소유자들이 작성한 무상거주 확인서라는 겁니다. 여기 전입자가 직접 작성을 해야지 법률적 효력이 있죠. 여기 점유자를 배제하고 소유자가 작성한 무상거주 사실 확인서는 법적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뭐 여하튼 이 이땡땡씨가 임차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현재 부동산 추세로 봐서는 이 금액은 비싸다. 그리고 오늘 같은 날 분당 판교에 아파트가 나왔습니다. 십오억 구천만 원인데 일 회 유찰되어서 십일억 천삼백만 원. 자, 십오억 구천만 원짜리가 십일억 천삼백만 원까지 떨어졌는데 단독 입찰입니다. 한 명이죠. 낙찰 금액은 십일억 육천오백이십일만 팔천백 원. 대략 한 이천여만 원 더 썼습니다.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요렇게 일 회 유찰됐을 때는 요 최저가 언저리에서 한번 건드려 보라는 겁니다. 이분도 최저가에서 조금 더 썼죠? 요렇게 낙찰받는 겁니다. 십오억 구천만 원짜리가 뭐 십일억으로 됐다. 뭐 사억, 사억 팔천이 저렴하다. 뭐 이래서 십삼억, 십사억 쓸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요즘처럼 부동산이 뭐 더 떨어진다, 더 떨어진다 이럴 때는 일회 유찰된 물건에 대해서 최저가 언저리로 접근하는 게 맞다. 비싸게 사면 피똥 쌉니다. 자, 그리고 뭐 요건 신건이고요. 신건에는 입찰하는 사람 없겠죠, 요즘? 신건에 입찰하면 또라이입니다. 지금 작년, 재작년처럼 신건에 퍽퍽 쓰는 사람은 또라이라고 보면 됩니다. 요것도 신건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일 회 유찰됐습니다. 요것은 지분 매각이죠. 요거는 아파트 전체가 나온 것이 아니라 백삼십사 점 칠구 평방미터 중에서 육십칠, 절반이 나온 거죠. 절반이 나왔는데 일 회 유찰되었다.
요런 물건은요, 한 번 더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통상 조금 전 판교 아파트 봤죠? 일 회 유찰됐는데 단독으로 낙찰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것은 지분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유찰될 확률이 높다. 그렇게 접근하시고, 그리고 일월 삼십일 진행하는 현대아파트는 길 변경이 되었고, 이 물건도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소개를 드렸던 물건입니다. 그리고 이월 육일 분당구 야탑동 탑마을 십육 층 삼 호, 감정금액은 십일억 사천이고 최저가는 칠억 구천팔백입니다. 삼십이 평이죠. 삼십이 평형이 칠억 구천팔백만 원이면 아주 오래전 가격입니다. 아주 오래전 가격이에요. 여기 뭐 실거래 신고된 게 있나 볼까요? 뭐 실거래 신고된 거는 없네요. 뭐 현재 십억 오천, 십일억 오천, 뭐 십이억, 일 년 전, 일 년 전에만 십일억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물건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뭐 언론이나 매스컴에서 더 떨어진다고 얘기들 하죠. 그러면 이것도 만약 입찰을 하신다면 요 최저가 언저리에서 한번 써봐라. 뭐 칠억 구천팔백이면 팔억, 팔억 천, 뭐 요 정도 선에서 입찰하면 됩니다. 만약 그렇게 입찰했는데 떨어지면, 떨어지면 그만입니다. 떨어지면 다음에 또 입찰하고. 방구 끼다 보면 똥 나옵니다. 똥 나오듯이 언젠가는 분명히 낙찰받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아파트 가격이 아무리 하락한다고 해도요, 지금 현재 요 최저가 언저리에 입찰을 한다면 뭐 손해볼 일은 없다고 봅니다. 지금 현재 요 감정가 역시도 십일억 사천이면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에 감정했습니다. 요때도 좀 떨어졌을 때죠. 그러니까 옛날 최고점 금액도 아닙니다. 요 금액에서 삼십 퍼센트 저감된 금액이다. 그러면 대략 만 사십 퍼센트 떨어진 금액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뭐 아파트가 지금 뭐 반값이다 삼분의 일 가격이다. 그거는 특별한 경우입니다. 특별한 경우. 예를 들어 최고가에 거래된 금액이 어떤 미친놈이 퍽 썼던가, 에?
예를 들어서 시세는 한 십이억인데 어떤 놈이 십오억에 한번 거래가 됐어요. 그 십오억이 시세는 아니다 이거예요. 그러다가 어떤 또 미친놈이 오억에 거래됐어요. 오억에 매매를 했어요. 뭐 자기 친인척 간의 뭐 통정매매라든가 특수관계인과의 거래, 뭐 이상적인 거래 금액 있죠. 오억에 거래됐다. 그러면 십오억에서 오억 떨어졌다. 삼분의 일 토막이다. 이거는, 이건 말, 이거는 특별한 경우예요. 특별한 경우. 역사적으로 아이엠에프고 리먼 사태고 간에 삼분의 일 토막 난 적은 없다. 반토막 난 적도 없다. 자, 그러므로 너무 싸게 살려다가 또 시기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만약 입찰하신다면 과거 비쌀 때 감정한 물건이 나왔다면 이 회 유찰을 기다려보고, 그리고 조금 하락된 금액이 반영되어서 감정평가를 했다면 일 회 유찰된 금액에서 최저가 언저리에 건드려본다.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제가 이 부동산을 삼십 년 넘게 했습니다. 삼십 년 넘게. 그러면 대충 흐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올해가 밝았죠? 이제 각종 완화책이 나옵니다. 부동산 규제를 앞으로 다 푼다고 봅니다. 뭐 오늘 뉴스에서도 나왔죠? 대출 규제, 양도세 규제 다 푼다 그러죠? 단기 매매에 대한 양도세도 정상화가 되고 대출도 규제를 많이 푼다고 합니다. 또 앞으로도 계속 규제는 풀릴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 금리가 인하된다 라고 한다면 그 시점과 완화책과 맞물려서 하락은 멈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오랫동안 부동산을 경험한 사람이 개인적으로 예상하는 것이니 결정은 각자가 하시기 바랍니다. 뭐든 한번 정보를 취합해 보세요. 취합, 취합해 보시고 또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뭐 염두에 두시고 그러고 판단을 해 보시라는 거예요. 또 이런 지지옥션이나 구독션을 보고 있으시다면 뭐 아이엠에프 때 낙찰 사례는 없겠네. 그러면 리먼 사태 때 얼마나 떨어지고 뭐 몇 퍼센트 정도의 낙찰이 되었는지 이런 걸 다 검토를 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거래 신고 금액도 보고 언제까지 떨어지고 언제부터 반등을 했고, 또 평형에 따라 다릅니다. 큰 평수는 지속적으로 좀 더 길게 하락을 했고 소형 평수는 잠깐 하락했다가 다시 반등을 했고, 이런 모든 점을 다 조사를 해보시고 결정하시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